오늘은 함소원 씨 사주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열여덟 살 차이가 나는 연하남과 결혼을 하고 딸도 지금 있죠. 근데 요즘에 진화 씨로 알고 있는데 이분이랑 이분이 되게 많이 싸우시더라고요. 그래서 함소원 씨의 운 흐름은 어떤지 그런 부분이랑 사주 성향이랑 해서 오늘은 좀 심플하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함소원 씨의 사주 명식이에요. 칠십육 년 오월 십구일 생이고 시간은 모르니까 제가 이렇게 비워놨고요. 여기 하얀색 부분 일간, 나에 해당되는 일간이 지금 함소원 씨는 신금으로 금기운이에요. 여기 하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그리고 지금 노란 색깔들은 다 토기운에 해당되는 글자고, 요게 인성으로 내 기운을 요렇게 생조해주는 기운으로서 인성은 부모님 중에서 특히 엄마 복을 나타내죠. 그러니까 함소원 씨는 여기 시간에 해당되는 부분은 잘 모르겠지만 인성이 이렇게 딱 적절하게 와서 전체적으로 적어도 중년기까지는 엄마 복을 꾸준하게 나름대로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분홍 색깔로 제가 형광펜을 칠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관운으로 정관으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검정 색깔 부분은 수기운이죠. 계수, 금생수니까 내 기운이 이렇게 식신 쪽으로 나가게 됩니다. 분홍색 부분은 화기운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전체적인 오행 분포가 나는 금기운으로 태어나서 화기운도 적절하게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토기운 이렇게 가지고 있어서 생극제화 관계를 보면요. 화생토, 토생금 이런 식으로 오행의 순환도 나름대로 잘 이루어지는 사주이기도 하고, 이렇게 여러분 이건 팁인데 신금이랑 병화를 사주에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이게 같이 붙어 있을 경우는 이제 병신합을 한다라고 하거든요. 병화와 신금이 같이 이렇게 나란히 있게 되면 예뻐요. 여자분 같은 경우는 되게 이목구비 또렷하고 예쁘고, 자, 함소원 씨도 천간에 이렇게 병화와 신금을 이렇게 나란히 가지고, 나란히는 아니지만 어쨌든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사주의 흐름이 이렇게 화생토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화생토, 기운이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 사화로부터 미토 해서 일간까지 화생토, 토생금 요렇게 흐르거든요. 그래서 이 십성의 관계를 살펴보면 정관에서 에너지가 편인으로 가고 인성으로 갔죠. 그리고 일간까지 가서 이 흐름을 뭐라고 하냐, 관인상생이라고 해요. 그래서 함소원 씨 같은 경우는 이 정관이 남자거든요. 나에게 있어서 남자예요. 남자 기운을 내 쪽으로 이렇게 잘 끌어와서 남자 복을 많이 받아서 사용하는 그런 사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인상생 같은 경우는 실제로 남자의 사랑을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즉슨 남자 복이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사주의 관인상생이 두드러지게 되면. 근데 함소원 씨 같은 경우는 관인상생이 잘 되는 그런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고요. 이렇게 관인상생이 될 경우는 나 자신도 남편의 사랑을 많이 받으려 노력을 하게 됩니다. 내가 남자가 원하는 그런 것들을 수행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기도 하고, 집에 있는 그런 일 있죠. 뭐 가정사 같은 부분도 상당히 많이 챙기려고 하고 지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그런 부분들이 보이고요. 이 관성이, 정관이 지금 보시면 천간에도 나와 있고 지지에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정관이니까 상당히 정격적인 기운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관 이 부분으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자존심이 일단 세요. 그리고 원칙주의자이기도 합니다. 원칙주의자이기도 하고 규칙이나 규범이나 질서를 상당히 잘 지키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또한 사회적인 시선도 많이 인식을 해요. 사회적인 시선. 그리고 부끄러운 일도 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자존심이 워낙에 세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 좀 밉보인다든지 미치는 그런 행동 같은 것을 최대한 안 하고 다른 사람의 시선을 많이 인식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요. 그와 동시에 책임감도 상당히 강하다고 봐야 돼요. 티비에 보시면 임신을 많이 노력을 하시는데 그 부분이 함소원 씨한테는 이 관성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거를 만약에 남편분이 함께 원한다, 남편분도 그걸 원한다 그러면 남편이 원하는 거를 함소원 씨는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한 노력을 해서 해주려고 하는 그런 분이고요. 그거를 되게 나 스스로의 규범이나 규칙으로서 여기기 때문에 이게 원칙주의자인 거죠. 엄청 부단히 노력을 많이 하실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 아기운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 이 계수예요. 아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계수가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은 화기운으로부터도 공격을 좀 받죠. 주변에 이제 화기운도 이렇게 있고 토기운도 이렇게 있다 보니까 공격을 좀 많이 받아서 아기운 자체는 조금 강한 편은 아니라는 거. 이거는 참고로 해주시고요. 그래도 임신운 같은 경우는 올해 하반기, 이게 이천십구 년 기해년이거든요. 올해 하반기에 임신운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하반기 때 좀 몰려 있으니까 노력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고, 가장 중요한 남편이랑 싸우는 이유를 좀 봐야겠죠. 대운이, 함소원 씨는 대운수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삼십오 세 때 기축대운, 그래서 기축대운이 사십사 세 때까지 쭉 이어지고요. 그 다음에 사십오 세가 되면 무자대운이 오십사 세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지금 함소원 씨가 이 삼십오 세 대운에 와 있잖아요. 내 배우자 자리는 이 부분으로 봐야 돼요. 여기가 내 남편궁인데 충미충으로 지금 남편궁이 공격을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남편궁이 좀 충운을 맞아가지고 이렇게 될 경우는 갈등수가 있습니다. 나, 내 남자랑 갈등수가 심해요. 그래서 조심해 주셔야 하는 시기고요. 그 다음 대운 또한 지금 자수가 들어오거든요. 자수하고 이 미토는요, 자미 원진살을 이룹니다. 그래서 원진살이라는 것은 남녀 사이의 갈등수를 의미를 해요. 그래서 같이 있으면 되게 자잘한 걸로 엄청 싸우고 멀리 있으면 후회하고 보고 싶고 이런 살이거든요. 굳이 그거를 해석을 한다면 어쨌든 자미 원진살이 들었을 경우도 갈등수가 상당히 많이 들어서 이럴 경우 이제 이별수나 별거, 따로 떨어져 지내는 게 오히려 좋아요. 원진살이 들어왔을 때는. 그래서 이런 부분 있다. 그래서 함소원 씨 같은 경우는 지금 대운으로 이미 남편이랑 사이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연운을 한번 살펴볼게요. 올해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으로 기해년, 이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까지 제가 운을 한번 살펴볼 건데 이천이십 년 운에도 지금 자수가 이렇게 들어왔죠. 경자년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해서 자미 원진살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원진살은 말씀드렸다시피 남녀 갈등수이기 때문에 결혼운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남, 내 남편이랑 관계가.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축토가 들어오니까 충미충을 하거든요. 이것도 지금 충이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운이 좋지가 않습니다. 함소원 씨 같은 경우는 내년이랑 내후년까지 관계에 각별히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전체적인 대운의 분위기 또한 갈등수가 많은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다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 운이 어떻게 될까요? 이천이십이 년은 임인년이에요. 이때도 요 인목이랑 요 미토랑 귀문관살이거든요. 근데 이 귀문관살, 인미귀문관살 같은 경우는 귀문관살이긴 하나 그렇게 이제 부부 관계에서 좋게 보지는 않아요. 하지만 인미귀문관살은 좀 작용이 덜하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정도까지 함소원 씨가 잘 버텨주시면, 관계를 주의를 해주시면 이천이십이 년에도 그렇게까지 좋진 않지만 중간 정도, 중간 조금 밑에 정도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관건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남편분인 진화 씨랑 잘 지내려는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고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이상으로 함소원 씨 사주풀이를 마칠게요. 조금이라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